자, 단항식의 나눗셈이다. 생각해 보면 양초의 부피가 12AB고 높이가 3A다. 밑넓이를 알아보자 이랬는데 부피는 뭐야? 부피가 뭐지? 부피 어떻게 계산해? 양초의 모양은 어떤 모양이지?
원기.
원기둥 모양이지? 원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해?
반지름? 뭐였지?
원기둥의 부피 어떻게 구해?
뭐였더라?
자, 밑넓이 곱하기 높이지? 특히 양초는 원기둥이기 때문에 원기둥의 밑넓이는 뭐지? 파이 r 제곱이지? 그지? 그 파이 r 제곱 h, 그 밑넓이 곱하기 높이. 기억나? 근데 여기에 주어져 있는 거는 뭐야? 부피가 주어져 있고 높이가 주어져 있어. 밑넓이를 구하라 했는데 그럼 밑넓이 어떻게 구하면 되겠냐?
나무.
부피 나누기 높이를 하면 밑넓이 나오겠지?
네.
됐냐? 그래서 부피 나누기 높이, 그 12AB 나누기 3A다, 그지?
네.
자, 12AB 나누기 3A인데 우리 교과서에 보면 이거 계산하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으로 지금 나와 있어. 하나는 첫 번째 거는 뭐야? 나누기로 곱하기로 고쳤지.
네.
두 번째 거는 뭐야? 바로 이렇게 분수꼴로 나누었지?
네.
알겠어? 그러면 선생님이 요거 한번 같이 한번 요걸 한번 같이 한번 해보고 한번 느껴봐봐. 직접 같이 우리 느껴봐야 돼. 자, 이거 한번 봐봐. 요 12AB 나누기 3A인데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치면 3A분의 1이다, 그제? 곱하기로 나누기로 곱하기로 고치면 역수 되는 거 알지? 역수 되고, 그 다음에 상수는 상수끼리, 그게 12 곱하기 3분의 1하고 문자는 문자끼리 계산했어. 그래서 3하고 12하고 약분하니까 요 4 되지?
네.
요 a분의 1하고 요 a하고 또 요 약분하니까 날아가고 없지?
네.
그 남아있는 건 4b만 남아있단 말이야.
네.
자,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 또 이것도 한번 봐라. 여기에서 이거 바로 이렇게 약분시켜주면 돼. 밑에처럼 이렇게 안 하고 바로 이렇게 약분시켜줘 버려. 4. 요 AA 약분되고, 그 남아있는 거는 4B.
간단하지? 왜 하는지 알겠지?
네.
자, 선생님이 요 예제 2번 선생님하고 요것도 같이 한번 해봐봐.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 굳이 뭐 역수로 곤치지 않아도 바로 적어봐도 돼, 이거는. 이런 거는 15 x 7제곱 나누기 3x제곱인데 3x제곱분의 15x제곱 7제곱 1 할 수 있지? 자, 3하고 15 약분하면 얼마 남지? 5. 자, x제곱하고 x7제곱 약분하면 x 몇 개 남아있냐? 5개 남아있지? 그래서 이거는 5x 5제곱 이러면 끝나는 거야. 할 수 있겠지?
네.
자, 2번 또 같이 한번 볼까? 요거는 앞에 거하고 다르게 요 저 마이너스 부호가 있지?
네.
마이너스 부호가 전체 몇 개야?
하나요.
하나 있으면 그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마이너스요.
마이너스지? 자, 그럼 마이너스 붙여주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요 18 x제곱 y 5제곱 나누기 6xy 세제곱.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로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해줘도 된다. 어떻게 하는지 잘 봐. 6하고 18하고 약분하면 남아있는 게 뭐야? 그렇지. 3 남아있고. 그 다음에 x하고 x제곱 있는데 요거 약분하면 x 하나 남아있지?
네.
그 다음에 y 세제곱하고 y 5제곱 요거 약분하면 몇 개 남아있지? 두 개 남아있지?
네.
알겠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로 접근해도 된다. 에? 알았지?
네.
그래서 분모에 뭐 남아있는 게 있나 없나?
없어요.
아무것도 남아있는 게 없지?
네.
분자에 남아있는 거 일단 마이너스 살아있고 그 다음에 3 있고 그 다음에 x는 몇 개 남아있노?
세, 네.
한 개 있지? 약분하고 한 개 남아있잖아, 그지?
네.
그 다음 y 세제곱 y 다섯제곱 약분해 y 두 개 살아있지?
네.
Y 제곱. 자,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 문제 3번.
그거 답이요?
어떻게 풀면 돼?
그 잠시만. 2A?
조금 전에 선생님 보여줬듯이 그냥 바로 나누면 된다 했지?
네.
네.
분수 모양으로 해서 약분하는 게 이거는 제일 쉬워. 알았지?
A의 5제곱.
그러면 한번 적어보자. 일단 적어보고 진행이 나왔다.
2A의 5제곱.
자, 8하고 16하고 약분하자.
네.
얼마 남냐?
2,
2. 그 다음 a제곱하고 a7제곱 약분하면 몇 개 남았냐?
A분의
A, A,
5.
A 5제곱.
5제곱.
끝. 별거 아니지?
네.
네.
자, 그 다음에 2번.
X의 제곱분의 3y 제곱.
자, 이것도 한번 적어보자. 일단 앞에는 플러스인데 뒤에 건 마이너스지?
네.
그러면 부호가 뭐지?
마이너스요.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적어주고. 자, 그 다음에 27 xy의 세제곱, 분모에 있는 거는 9x의 세제곱이지?
네.
요 분모에 있는 9x 세제곱, 요 마이너스 앞에 나와 있지, 여기?
네.
돼, 안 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했죠? 요 9하고 27하고 약분하니까 얼마 남냐?
3이요.
그래, 3 남아있고. 야, 요거는 조금 뭐 이상하게 절대 생각하지 마라. 요 x고 여기에 몇 개 남아있겠냐?
두 개.
두 개요.
요 두 개 남아있겠지?
네.
이해되나?
네.
그러면 이제 y는 더 이상 안 되고, 그럼 이제 한번 적어보자. 마이너스 적어주고, 맞지?
네.
네.
분모에 뭐 있노?
X의 제곱이요.
X의 제곱이지?
제곱. 네.
분자에 있는 거는?
3 Y Y
3 있고
Y
세제곱.
y 세제곱.
세제곱.
끝! 돼, 안 돼?
요.
그 다음에 예제 3번 이거 바로 한번 가보자. 이 예제 3번은 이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다, 그지?
네.
그 처음에 할 때는 곱셈만 했고, 두 번째는 나눗셈만 했고, 이번에는 섞여 있는 거야. 알겠지? 여기에서 주의해야 되는 건 한 가지 있어. 뭘 주의해야 되느냐? 이거 한번 봐봐. 이 칠판 봐봐. 이거 보면 이거 먼저 계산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것만 주의하면 되는 거야. 나머지는 앞에 했던 거하고 똑같아. 알겠지? 그러면 한번 볼까? 자, 여기 12 x 세제곱 y 제곱 곱하기 2y 나누기, 이렇게 바로 적어도 된다. 알겠지?
네.
3x 세제곱. 알겠냐?
네.
이래 바로 적고 해도 돼. 근데 여기에 만약에 더하기가 있다. 만약에 여기에 이게 더하기다 하면은 요렇게 계산하고 요렇게 계산해 줘야 돼.
더.
하지만 곱하기이기 때문에 이거 한 덩어리다 라고 생각을 해도 된다. 알았지? 그러면 이거 한번 봐봐. 3하고 12하고 요래 약분 되지?
약분되면 얼마나 있노? 4, 4 남아있고. 이쪽에 이거 약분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요 3은 이렇게 약분돼가 없어졌다. 그 다음에 x세제곱, x세제곱 이거 다 약분돼버리네. 되나?
네.
자, 분모에 뭐 남아있는 게 있냐 없냐?
없어요.
없지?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것만 이제 한번 불러봐봐. 뭐 남아있냐? 4, y제곱 있고 곱하기 2y 요만 남아있지?
네.
이것만 계산하면 돼. 뭐냐? 한번 말해봐.
8,
8, 4 곱하기 8. 그 다음에
Y의 세제곱.
y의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알겠지? 자, 요 4번 문제부터 한번 보자. 자, 이거 간단하게
간단하죠, 얘.
해보자 말이야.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어? 그거 그
A제곱, B 4제곱
곱하기 8b의 세제곱
곱하기 8b의 세제곱
곱하기 4, 4a 분의 1이요.
그래, 4 곱하기 4a분의 1이지?
네.
바로 이렇게 적어도 상관없다 했지?
네.
그럼 이제 8이랑 4랑 약분해요.
그래. 요거 약분 해버리면 남아있는 게 얼마냐?
2요.
그래, 2 남아있고, 그 다음 A.
그리고 A를 약분해요.
약분하면 요 남아있는 거 뭐야?
1. 그리고 B의 4제곱이랑 B의 세제곱을 곱해요.
요 하나 남아있지? 그러면 이제 한번 불러봐봐. 뭐 되냐?
그 2A의 B의 7제곱이요.
2 A B의
7제곱.
이래 되는 거야. B, A, B의 B, 2, A, B의 7제곱, 그지?
네.
돼, 안 돼?
돼요.
할 수 있겠지?
네.
그 다음 요 2번은 어떻게 되겠냐, 이거.
20AB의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06.
자, 이것도 똑같이 하면 된다. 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면 마이너스 10b 4제곱분의 1이지?
맞네. 네.
네.
그래도 되고 바로 적어도 돼. 이렇게. 마이너스 10b 4제곱분의 20 ab의 세제곱
2분의 4제곱분의 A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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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A.
5ab. 돼, 안 돼?
5AB 돼요.
네.
자, 요 10하고 20하고 약분하면 2 남아있지?
10이랑 약분해요.
네.
B 약분.
여 보면 b에 지금 4제곱이야. b의 4제곱.
네.
근데 요 b의 세제곱 요 b 있지?
네, 그래갖고 없어요.
네.
이거는 싹 다 없어져 버리네.
없어요. 네.
맞지?
네.
그럼 이제 정리 한번 해보겠다. 일단 상수는 뭐겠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0.
10.
왜 마이너스 10이냐?
A.
요 마이너스 있지?
네.
그리고 요 2 있지?
네.
요 5 있지? 이게 마이너스 있는 게 마이너스 1이란 소리야. 알겠냐?
네.
그 요거 마이너스 1, 요 2, 요 5. 이게 다 곱하면 마이너스 10 된다. 그죠?
네.
그 다음에 A는 몇 개 남아있지?
한 개. 아니야.
A는 두 개 있지?
두 개네. 네.
그게 마이너스 10A 제곱. 돼, 안 돼?
돼요.
캐리.